<laughs> 점심시간에 잠깐 호수에 왔는데 비가 오면서 햇볕이 해가 떴네요. 이런 걸 옛날에 호랑이 장가간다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음, 비가 내리면서 오리랑 거위들도 한가롭게 수영을 하고 있네요. 저는 학교 내에 있는 학생이랑 교직원들이 같이 식사를 하는 식당에서 점심을 먹는데요. 음, 오늘은 밥 먹고 나오는데 학생들이 인사를 하더라고요. 저랑 좀 닮은 어떤 교수님이 계시는가 하는 생각도 들고 옷을 약간 복학생처럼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불편하게 굳이 저한테 인사를 할 필요는 없는데 <clears throat> 조금 싫죠. 이렇게 <clears throat> 누군가에게, 어른한테 예의 차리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 도덕 시간이나 그런 데서 배워서 하고는 있지만, 뭐 사실 나이 어린 사람이 나이 더 드신 분들한테만 이렇게 예의를 차리고 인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감이 맛있겠네요. 까치들이 와서 먹더라고요. 새들이 와서. 오히려 반대로 좀 더 연륜과 경륜과 어, 그런 게 있는, 세상을 더 많이 아는 어른들이 그 젊은 음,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를 하거나 더 우리나라의 미래죠. 그런 미래를, 미래의 어른들을 위해서 더 신경 써주고 어, 따뜻한 말 한마디 하고 밥도 사주고 이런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 젊은 사람보다는 조금 더 어른, 어른들이 음, 물질적으로도 조금 더 부유한 여유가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유교의 영향을 받아서 뭐 삼강오륜이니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해 왔었는데, 음, 사실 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이가 먹어도 어떤 그런 경험이나 그런 것들은 분명히 많은 건 맞는데, 그 마음은 음, 나이처럼 그렇게 늙어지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마음은 항상 음, 저는 어린 아이와 같은 음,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음, 같은 어떤 눈높이에서 음, 같은 눈높이에서 사람을 대하고 사람과 소통하고 또 그렇게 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어린, 어린 친구가 어떻다느니 뭐 나이가 많으니 어떻다느니 그런 거는 사실은 음, 맞는 말이면서도 약간의 고정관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눈에 보이는 외모나 그런 것들은 확실히 어, 달라지고 변하지만 보이지 않는 어떤 마음이나 그런 것들은 어쩌면 뭐 변할 수도 있고 어떤 순수함이라든가 그런 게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음, 이야기를 할 때 어르신들한테도 어, 좀 편하게 쉽게 이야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저도 모르게 반말도 좀 <laughs> 섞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린 친구들한테도 약간 중간중간 존대를 하기도 하고 약간 무시하거나 그 친구들을 약간 내려다보는 그런 언행은 안 하려고 요즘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중학교 이 학년이 된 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일단 오늘은 점심시간에 호수를 한 바퀴 돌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